안녕하세요. 구현모TV의 구현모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힘들다고 그러시는 분 너무나 주변에 많지 않으세요? 뭐 뉴스를 봐도 그렇죠. 뭐 어디를 봐도 진짜 이거 언제 끝날까? 너무나 불경기다. 그런 얘기 진짜 많이 저도 듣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을 때 제가 내가 어떻게 이 위치까지 왔지? 거꾸로, 역으로. 저는 그런 생각을 가끔 하게 돼요. 그리고 정말 신기하구나. 때로는 제가 이거 꿈인가 생시인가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이러한 불경기에도 제가 매월 들어오는 제 로열티를 보잖아요. 그러면 정말 이건 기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들 정말 뭐 돈 100만 원 벌기도 너무 어려운 시기 아닙니까, 요즘에. 그래서 제가 물론 뭐 여기까지 오는데 뭐 단숨에 된 거 당연히 아니죠. 30년이나 걸렸고요. 그리고 정말 지금도 저는 더 발전하기를 원하고 있고 더 성장했으면 좋겠고 지금도 열심히 노력을 하는 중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제 이런 기적이 나에게 가능했을까? 이런 걸 이제 가끔 제가 생각을 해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이제 지난 시간들을 되돌아보잖아요. 그러면 솔직히 저희 남편하고도 이런 얘기를 가끔 하는데 이 일 너무 잘 된다 라고 <laughs> 생각할 때가 정말 몇 번 안 됐어요. 늘 저희들 마음에는요, 왜 이렇게 잘 안 되지? <laughs> 왜 생각만큼 안 되지? 우리가 이렇게 노력하는데도 왜 결과가 이 노력만큼 안 나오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 30년간 제 일기장을 보잖아요. 가끔 가다가 제가 뭐 10년 전, 뭐 15년 전, 그때 제가 쓴 일기장을 가끔 볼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나 지금이나 가장 일기장에 많이 쓴 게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왜 내 계획대로 잘 안 풀리는 걸까? 왜 생각만큼 안 되지? 하나님의 계획은 도대체 어떤 거지? 이런 얘기를 굉장히 일기장에 많이 썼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지금도 그래요. <laughs> 지금 제 다이어리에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왜 생각만큼 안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은 이렇게 잘 안 된다고 생각을 한 시기가 훨씬 훨씬 더 많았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너무나 너무나 일이 안 될 때 있죠. <laughs> 너무나 너무나 생각만큼 안 될 때, 일이 안 될 때 제가 어떻게 그 시기를 버텨냈는지 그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아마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은 아주 사실은 단순한 겁니다. 네 가지로 제가 요약을 해봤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는 뭐냐면은요, 우리 어릴 때 교회에 가면 수련회 같은 거 할 때 무슨 뭐 아니면은 친구들이랑 의자 뺏기 게임 같은 거 뭔지 아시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여러 명이 막 같이 노래하며 돌다가 의자를 사람 수보다 작게 놓잖아요. 그래갖고서는 뭐 노래가 딱 끝났다 그러면 얼른 뭐 엉덩이라도 막 의자에 붙여가지고 의자를 차지한 사람만 살아남잖아요. 그런 게임 다 경험 있으시죠? 그럼 결국은 이제 의자 하나밖에 안 남을 때 마지막에 이제 뭐 두 명이나 세 명이 남았다. 그러면은 결국은 의자를 차지한 사람은 딱 한 명이잖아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의자 뺏기 게임과 같이 우리 머릿속에는요, 의자가 한 개밖에 없단 말이죠. 즉, 신념과 잡념이 함께 의자에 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의자는 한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느 때는 신념이 앉아 있고요, 어느 때는 잡념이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이 중복돼서 같이 앉을 수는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너무나 일이 안 될 때 제가 하는 첫 번째는 뭐냐면 내 머릿속에 누가 앉아 있는지를 먼저 확인하는 거예요. 신념이 앉아 있나? 잡념이 앉아 있나? 그러면 얼마나 자주자주 자리를 빼는지 몰라요. 잡념이. 신념을 끌어당기고 잡념이 떡하니 앉아 있는 거예요. 이거를 순간순간 제가 너무 많이 깨달아요. 그러면은 얼른 잡념을 내려놓고 제가 다시 신념이 그 자리에 올라가려고 제가 무진 애를 쓰거든요. 이게 너무나 일이 안 될 때 제가 쓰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그럼 두 번째 방법이 뭘까요? 핑계를 안 대는 거예요. 왜냐면 너무나 일이 안 될 때는요, 세상에 핑계거리가 너무 생각이 많이 나요. 뭐 요즘에 막 핑계 대기 너무 많잖아요. 요즘엔 특히 그렇잖아요. 뭐 제일 처음에 무슨 핑계 댈 수 있어요? 코로나 핑계 댈 수 있잖아요. 또 경기 너무 안 좋잖아요. 장마가 무진장 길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너무 더워서 그렇고, 너무 또 안 더워서 그렇고, 뭐 핑계 댈 게 너무나 많습니다. 사실 우리의 삶 자체는요, 핑계 대기가 딱 좋은 세상에서 살고 있잖아요. 1월부터 12월까지 우리가 매월 핑계를 대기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1월 달에 일이 안 되는 이유가 뭐죠? 아니, 이제 새로운 해가 바뀌었잖아요. 신정이 껴있죠. 신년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뭐 생각할 게 많고 계획을 할 게 많아요. 그러니까 뭐 누구 초대하고 뭐 누구한테 제품 홍보하고 이런 게 어렵죠. 그분들 바쁘니까요. 2월은요? 2월에 구정 있잖아요.
얼마나 구정전후로 사람들이 바쁩니까? 다들 시간 없다 그러죠. 3월에는요, 입학하잖아요. 다 집집마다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죠. 학년이 올라가죠. 아까 2월에는 진짜 그 졸업식도 있었잖아요. 4월에는 황사 때문에 집에 안 나오잖아요. 집에 딱 갇혀 있잖아요. 5월에는요, 어린이날 있지, 어버이날 있지, 스승의 날에 있지, 가족들 모임 많지, 다들 바쁘잖아요. 6월은요, 장마 시작하잖아요. 7월은 너무 더워요. 예, 8월 휴가철이죠. 휴가 다 떠났는데 누구한테 무슨 얘기를 합니까? 9월에 추석 있잖아요. 다들 바쁘잖아요. 10월 이제 모처럼 단풍놀이 한번 가는 거잖아. 1년에 한 번. 11월에 김장해야죠. <laughs> 12월 연말 됐네요. 여러분 1월부터 12월까지요. 매달 핑계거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죠? 핑계는 실패한 사람들이 가장 숨기 쉬운 장소이다. 그러니까 제가 너무나 일이 안 될 때 두 번째는 이런 핑계를 대지 않도록 제가 하는 거예요. 제가 입단속을 하는 겁니다. 그럼 세 번째 방법이 뭘까요? 사람을 안 만나는 거예요. <laughs> 너무 일이 안 될 때는. 왜일까요? 너무나 일이 안 될 때, 내 마음속에 너무 실망감이 꽉 차 있을 때는요, 사람을 만나면 나중에 후회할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아예 사람을 좀 만나는 걸 자제하고요. 오히려 기도를 좀 더 많이 하고요. 그리고 자연을 봅니다. 저는 이 자연 속에 너무나 많은 답이 있다는 거를 제가 살면서 굉장히 자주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사람을 멀리하고 자연 속에 조금 들어가잖아요. 그럼 오히려 약간 평온함을 찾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방법이 뭐냐면은요, 너무 지나치게 애쓰지 않는 거예요. 그냥 일상을 하는 거예요. 일상. 그냥 우리 일상 있잖아요. 너무 지나치게 막 애달바하지 않고 그냥 일상 생활을 그냥 하는 거예요. 평범하게. 제가 오늘 아침에 어떤 분하고 카톡을 주고받다가 그분 카톡 프로필을 봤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분 카톡 프로필이 뭐였냐면은요, Think big, thank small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생각은 크게 하고 작은 것에 감사하는 거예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아주 작은 일상 속에서 그래, 이런 것도 감사하지, 맞아, 이것도 진짜 감사한 일이지, 이렇게 일상을 하면서 감사를 회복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듣고 보니까 별거 아니죠. 근데 제가 너무너무 일이 안 될 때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네 가지를 통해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잖아요. 그러면 벗어나 있더라는 거예요. 그 너무나 일이 안 되는 그 상황에서 나와 있다는 거죠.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제 경험을 공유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너무나 일이 안 될 때 이러한 네 가지 방법으로 거기서 어느 정도 빠져나와 있어서 뒤를 돌아보면 약간 지혜로워져 있어요, 제가. 그리고 요만큼 더 성장을 해 있는 거예요. 조금 더 지혜로워져 있고 요만큼 더 성장을 하는 바로 그런 시기 때문에 제가 이 일을 할 때 힘들어하는 분들 있죠. 그러한 파트너를 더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져 가는 거. 저는 이것이 저의 자산의 역할을 한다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결국 성공이라는 게 뭘까요? 성공이라는 것은 끝이 보이지 않는 바벨탑을 쌓아가는 것이 아니고요. 바로 내 자신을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이러한 방법으로 조금씩 조금씩 성숙시켜 나가는 것. 바로 이게 사실은 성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찬사에 취해서 게으름을 피우지 않고요. 매일매일 기본에 충실하면서 이 초심을 지키는 그 태도만이 위대한 일을 이루는 원동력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지금 너무나 일이 안 되는 분이 계세요. 제 동지입니다. <laughs> 저도 그러한 걸 너무나 겪으면서 바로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드린 그러한 방법으로 빠져나올 수 있었거든요. 여러분 힘내시고요. 저의 경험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가슴 벅차게 감사함 잃지 마시고요. 일상 속에서의 감사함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